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저희가 여기 앞에 출구 앞에 지금 열쇠가 하나 매달려 있길래 요거 한번 도전해 보려 합니다.
네, 일단 상품은 그래도 괜찮은 요 LED 벽난로 무드등입니다.
오호, 좋아요, 좋아요. 요런 것도 이쁘잖아요?
아주 리얼한 불멍 효과가 난다고 하네요. <laughs>
앤티크한 인테리어 효과 좋아. 자, 앤티크한 상품 한번 요거 앞에 걸려 있으니까 살짝 도전해 볼게요.
네.
저희가 여러 번 여기 도전해 봤는데 한 번도 성공을 못 했거든요.
그죠? 상당히 어려워요.
성공을 못했지만 오늘은 혹시라도 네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될까 싶어서. <laughs> 네, 자, 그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1,000원에
마무리! <laughs>
<laughs> 이게 된다고?
와, 진짜 안 돼. 저거 진짜 한 번도 뽑은 적이 없었는데. 대박이야.
뭔데?
아니, 그래도 요리조리도 진짜 못해가지고 우리가 <laughs> 웃은 거잖아요. <laughs> 어?
방금 안 돼가지고 웃은 건데.
아, 얘는 그냥 얘 인형이네요?
인형이라서
남은 기회로 하면 되겠다.
한번 해보지. 이거 앞으로 좀 끌고 오고.
진짜 설날 선물 제대로 받았네.
야, 이거 1,000원에 그냥 끝내뿐네.
1,000원에. 오랜만에 1,000원에 뭔가 열쇠 뽑았다, 그치?
그니까
막 걔 저게 딱 박힐 것 같아. 빵빵덕이라도. 어? 앞으로 갔다. 혹시 10,000원에 열쇠 2개?
두 개 진짜 될 수도 있겠는데?
거기다 빠질 것 같더라. 내가 그래서 저 빵빵덕 건드려보라고 했는데
기다려봐봐. 이 요리조리 이렇게 된단 말이죠, 여기가.
요리조리가 그냥 안 된다고 보시면. 어이구, 거봐, 내가 빵빵덕 건드려보라 했지?
<laughs> 기다려보라 했지. 아직 안 끝났지. 혹시 모르지.
아, 요리조리를 해야 돼.
요리조리 안 돼.
피추로 올리고.
아,
<laughs> 사장님이 만들어 놓은 구덩이.
요리조리. <laughs>
<laughs> 아, 그래도 기분 좋게 뽑았다.
와, 대박이네. 이거 처음.
낚시 세팅 참교육. <laughs> 야호!
아싸. 우와.
크다 크다.
1,000원 컷, 컷, 컷.
<laughs>
좋아요. 여러분, 요거 깔끔하게 뽑았으니까 다른 또 뽑기 해볼게요.
자, 여러분, 아무래도 오늘은 저희가 주워 먹기를 좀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여기 23번 열쇠도 지금 넘어가 있어서 이것도 한번 10,000원 놓고 해볼게요.
그리고 여기 열쇠 2개도 더 있긴 한데 3개가 다 설날 선물 세트거든요?
좋아, 좋아. 이것도 가능한 거 아니야?
혹시 두 발로? 까비. <laughs>
까비.
여기는 요리조리는 되긴 하는데요.
맞아.
저 출구 높이가 상당히 좀 애매해서 저희가 좀 힘들게 뽑았던 기억이 있긴 한데,
애매해요. 이게 요리조리 하기가 딱.
그래도 저 바닥에 있는 저 공 때문에도 좀
아이고, 아쉽다. 두 발로?
그리고 일단 집게가 좀 많이 펴져 있어서 아마 세 발로 진짜 잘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?
아. 아깝네. 오, 까비.
아, 저 친구 치고
아우, 진짜. 이 타이밍 맞추기가 엄청 어려워서 여기.
한 박자 치는 게 아니네.
한 번 쉬는 게 아니고 안 쉬는 것도 아니라서 이게.
그러면 애매하게 이렇게 쳐.
아우,
<laughs>
그럼 밖에서 그냥.
아니, 좀 더 안쪽에서 치나?
아니, 좀 더 밖에서 그냥 해야 되나 이렇게? 집게발 하나로? 그러니까 여기 타이밍 항상 이게 엄청 어려워 타이밍이 여기. 이건 아예 안 되고. 그치? 타이밍이 어려워서 못 맞추니까 얘는.
그냥 오른쪽으로 갈 때 딱 올라갈 때.
이렇게? 아, 진짜 아쉬워. 뭔가 엄청 거의 맞는 것 같은데.
한 번 더. 오른쪽으로 갈 때 한 번 더.
와!
아니네. 하지만 나와라!
나이스.
나왔다! 오, 그래 딱 10,000원에 나왔다.
좋은데, 좋은데?
대박, 대박.
좋아, 대박, 대박.
오늘 좋다, 좋다.
이거 10,000원에 요거 뽑았습니다, 여러분들.
그 뭐야?
참치 같은데?
동원.
참치 선물 세트 같아. 오씨, 무거워.
좀 좋아 보인다.
참치 딱 봐도 동원이잖아.
응. 동원은 편집밖에 없나? 식용유 이런 건? 열어보자요. 햄 있다, 햄.
리챔도 있고 까놀라유도 있고.
카놀라유.
요거 선물 세트 이거 10,000원에 딱 뽑았어요, 여러분들.
좋다.
완전 핵이득이지.
10,000원에 뽑으면 그냥 핵이득이지.
좋습니다.
다른 상품은 저것도 있는데. 육포랑 호주부랑.
아, 육포?
자, 여러분, 저희가 여기 다른 상품에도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서 여기서 조금 더 해보려고 합니다.
아, 요리조리 자신 없는데 여기.
괜찮아. 아까처럼 하면 되지.
<laughs> 그냥 아까 전에 운으로 뽑아?
오늘 운 좀 좋아, 우리.
알았어. 얘잖아, 그치? 인형.
아이고.
아, 얘를 우선 넘겨야 되는데.
그냥 머리를 한 번 더 다시 잘 잡아봐.
그럴까?
아닌가? 아니, 목 쪽?
일단 들어가긴 했는데.
오, 고무줄로 끌어왔어.
좋아요. 아, 진짜.
이 인형이 말랑말랑해가지고 찌르면 잘 못 잡거든요.
아, 진짜. <laughs> 완전 반대로 해야겠네.
그쪽 방향이 아닌데? 혼내야 되나? 오, 좀 됐다. 크게 들어! 아, 아깝다.
아, 나가긴 했는데.
열쇠 박스부터 뭔가 넘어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.
지옥 시작, 이제.
왜 약간 오른쪽으로 갈 때였잖아.
<laughs>
해봐. 오!
오, 됐다.
코나! 내 말을 따르면 자다가도 떡이 생겨!
오.
설날에는 이제 제 말을 잘 들어야겠네요.
키.
<laughs> 쟤 진짜 이상하게 생겼다, 인형. <laughs> 어떻게 인형을 저렇게 해두셨지?
그러니까.
불쌍해.
그래도 오늘 엄청 잘 뽑고 있다.
맞아요.
그렇게 하는 게 제일 맞네, 요리조리는.
어. 아, 엉덩이 쪽.
엉덩이 쪽, 엉덩이 쪽. 오늘 아바타가 제 말을 잘 듣네요.
좋아요. 아, 조금만 더 끌고 오면 되네.
아, 저기 열쇠만 딱 끌어지면.
음.
아, 눈 정확하게 찔렀다.
아이, 뭐야, 왜 이렇게 찔러? 어.
<laughs> 잔인해.
아, 저쪽으로 도냐.
그럼 머리 잡아자.
아, 머리 잡아야겠네.
집게가 조금 아쉽네, 각도가.
응.
어? 좋다. 이야. 이 악 물고 안 오네. <laughs>
그러니까
오, 크게, 높게.
엉덩이 쪽 딱 잡아서 이렇게 들면 나이스.
오, 왔다, 왔다.
앞으로 좀 왔고요.
그래도 오늘 순조로운데? 일단 아까 1,000원에 딱 뽑는 순간 오늘 느낌이 좋았어.
1,000원에 딱 시작을 해버려가지고.
저거 진짜 평소에 막 좋은 상품 많았을 때 그때 저렇게 나와주지. 그치?
그러니까 좀 아쉽네.
<laughs> 조금 아쉽긴 하지만 뭐 잘 뽑았으니까.
얘는 그냥 이렇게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잡는 게 낫겠지? 아이고.
유지려면 결국 찌르서 못 잡을 것 같아.
그러니까.
이게 저 출구랑 같이 잡혀서 세 발이 같이 잡혀야 될 것 같은데, 인형이.
오케이. 어떻게 하지? 헷!
인형 한 번만 넘어가줘. 됐다, 됐다, 됐다.
됐다, 됐다, 됐다. 인형 떨어진 줄 알았어. 아!
좀 멀다.
응.
일단 어차피 한 번 끌어와야 될걸?
응.
그쵸?
차!
오. 안돼, 공 뽑으면!
아이고!
이거 요리조리 느낌은 좋네.
응.
엄청 밀렸다.
살짝 밀려도 돼요. 어차피 살짝만 들어주고. 아우!
열쇠가 앞으로 나가. 오!
앞으로 왔다.
약간 붕 떴는데, 열쇠가?
응.
오! 아!
아, 1패.
5,000원?
열쇠 하나 남았으니까 5,000원씩 해볼게요.
응. 5,000원이 다행히 있어가지고.
아우.
하지만 두 발로도 오늘은 왠지 나올 것 같단 말이지.
야! 야, 왜 맞다 안 맞냐?
두 발로 된다!
항상 느낌이. 응?
까비.
맞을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어.
<laughs>
약간 밖에서 해야 되나? 어우, 또 안 맞네. 요리조리는 똑같은데.
뭐 다 그렇죠 뭐.
근데 너무 밖에서 잡아서 이건 안 될 것 같아요.
혹시?
오!
저 고슴도치.
야, 두 발로. 아하.
역시 마지막 끝판왕인가?
응.
오!
잘한다.
고슴도치 뭐야, 쟤 계속 걸려. 오!
아이고, 너무 밀렸어. 이거는. <laughs>
<laughs> 안 되겠다.
아, 이거 육포라서 딱히 가지고 싶진 않아, 별로.
집에 있어.
어, 집에 있어.
<laughs>
짜잔!
22번.
2번, 22번.
이거는 이런 거는 있으면 그 뭐냐 길잖아요, 기간이.
응.
그래서 있으면 언제든 먹습니다.
하하하하. 이거는 뭐야? 이거 다른 건가?
참치랑 이거 비슷해 보이는데.
짜잔. 아, 참치.
오, 참치 맞네. 엄청 많다.
참치.
자, 오늘 저희가 그래도 양손 가득 챙겨갈 수 있겠는데요?
아, 좋습니다. 이렇게 1,000원짜리랑 해가지고 이렇게 가져갑니다.
<laughs>
좋아요.
완전 좋아요.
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
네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